두, 뚜비두 뚜, 뚜비 뚜비두 밥밥 뚜비두 밥밥 삼육구 랑깨와.
안녕하세요.
<laughs> 잠시만 기다려.
언제까지 할 거야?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짜 언제?
아 내가 이걸 기다려.
진짜.
내가 이걸 준비를 안 했네. 니 기다려. 딱 기다려.
아니 그 랑케와?
좋아!
어, 뭐야 이게?
좋아! 좋아!
뭐야 이거 뭐야?
야 새로 뻥뻥 모른 척하지마 이 자식아. 새로운 무기다.
아니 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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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가 있는지 몰랐어. 실명 관리 그런지.
<laughs> 아, 차!
뭐야?
아, 차, 차!
와,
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새로운 무기가 나왔습니다. 일대일 침대전쟁.
형님 맞아보세요.
바로 무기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 무기는 군대가 맞을 불방망이입니다. 오우야, 오우야, <laughs> 오우야, 예! 오우야! 예, 바로 뭐냐면은 어, 넉백과 어, 넉백과 불 효과가 붙어있는 그런 무기예요. 근데 원래 넉백 이만 붙일라 했는데 하버드가 데미지도 세고 약간 넘사벽이니까 어, 그냥 이렇게 불, 불도 붙여서 어, 그 다음에 또 그냥 닉네임, 몽, 닉네임이 몽둥이면, 아, 이게 이름이 몽둥이면 좀 그런 재미가 없으니까 어, 불망망이, 얘가 불망망이로 지을라 했는데 또 불망망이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군대가 맞이가 생각나서 군대가 맞이 불방망이로 지었습니다.
와, 이게 또 가격이 그렇게 싸요.
어때? <laughs> 어때? 어때?
너무 좋아요. 아하.
<laughs> 아이씨. 네, 어쨌든 그렇고요. 이, 이게 새로운 무기가 어, 이게 엄청나게 좋은데 일단은 처음 테스트용으로 쓰는 거라서 일반 상점에서 팔고, 이 보급, 보급 상점에서 파는 게 아니라 일반 상점에서 팔고 가격은 무려
철괴 다섯 개 해.
아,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와, 개세네.
저기요. 다섯 개 오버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그, 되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긴 한데 어, 약간 다이아나 에메랄드, 에메랄드를 추가하면 솔직히 다이아 무기를 쓰지, 이, 이것보다.
솔직히 생각해보니까. <laughs> 맞아보니까 아닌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약간 애매해.
그래, 음, 애매해서, 어, 일단은 초반이라 테스트 겸 이렇게, 어, 보, 이게 일반 상점에서 엄청나게 싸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무기. 일단 그렇고요. 오늘 그래서 미션도 안 받아, 안 받아요. 왜냐면 이 무기를 더 사용하기 위해 미션도 안 받고요. 그래, 준비하시고 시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미션 없이, 어, 바로 가도록 할게요. <laughs> 바로, 바로 불방망이, 바, 아, 불방망이 띠.
바로 불방망이로 형님, 불방망이 뗄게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싼 거 같기는, 싼 거 같긴 해요. 어, 싼 거 같긴 해요.
일단 나 사재기 해야 돼.
어.
진짜로 빨리 그냥 싸지기 전에 다 사놔야 돼.
<laughs> 아니, 아, 여러 개 사놓게야. 어, 한 번, 한 번 죽으면 되잖아.
어.
한 번, 한 번 죽으면 또 사면 되잖아. 아, 아, 근데 이게 불망, 불방망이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러네. 뭐하냐 나.
좀 그런 게 뭐냐면은, 약간 뭐라, 뭐라 해야 되지? 불, 좀 그런 게, 그냥 뭐라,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불, 불, 불버프가 좀 세요. 어, 그것도 좀 있어. 그 다음에 이거 기절, 기절은 안 걸려가서 모르겠네, 내가.
아, 비전 꺼봐. 노예야.
아니.
에! 형님 말 안 들어. <laughs>
어, 님이, 님이 노예 아니었나요? 저 대답 안 하고 있었는데, 일부러.
저기요, 빨리 끄세요, 노예님.
<laughs> 아니, 아, 진짜, 와, 나도 침대 승리를 바쁜데.
아, 아유, 바쁘, 아유, 잘했어.
그래서 오늘 미션도 안 받고 미션 보상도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시즌 보상 다음에 받으면 되죠?
음, 네. 그 샷건이라며? 미션 보상이.
네, 샷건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양심이 없죠?
아니, 그냥 그 사람이 그렇게 좋은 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뭐, 니가 골랐잖아요, 근데.
아니, 좋은 건 골랐죠. 보급무기 안 쓰기. 그 다음에 샷건 받기 얼마나 타당해요. 보급을 안 썼으니까 그만큼.
<laughs> 타당, 타당해요. 니가 그런 말 쓰니까 좀 안 어울려.
그 실험 모르십니까? 그 뭐냐?
어? 아니, 좀 안 어울려서요.
뭐냐? 그 마시멜 아기한테 마시멜로 이거 한 개 안 먹고 있으면 뭐냐? 그 뭐 몇 개 두 개 더 줄 테니까 기다려라 했는데 아기는 그냥 먹었어요.
네.
멍청하게. <laughs> 기억이 안 나요.
멍청. <laughs> 아니, 뭐야? 뭐지? 어이가 없네. 어쩌라고요? 제, 제, <laughs> 어쩌라고요, 근데. 걔가 마시멜로 안 먹, 먹은 거랑 안 먹은 거랑 뭔 상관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그만큼 기다리는 덕이 있다 이 말이죠.
보상, 보급 무기를 안 쓴, 안 쓴 고통이 있었어? 그래서 그 고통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치, 그 말이지.
별로 뭐 어렵지도 않잖아요, 보급 무기 안 쓰는 거.
<laughs> 응?
응?
안 궁금해.
어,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 보급 무기 쓰는 거 안 어려워요. 안 쓰는 거 안 어려워요.
응? 오,
불방망이 샷! 아, 다시 와!
와, 이게 뭐야?
아, 씨. 이, 이, 이것이. 어, 너도 불방망이, 너도 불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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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불리해, 지금. <laughs> 니가 불리해. 어, 위치상 니가 불리해.
아, 자, 자, 자. 불방망이 샷!
아! 아! 아, 너무 뜨거워. 어이구, 잠시만. 자!
불방망이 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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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아픈데, 불, 나 불 데미지 너무 아픈데?
야, 왜 불방망이? 왜 불방망이?
오, 안 꺼져!
그러니까.
야! 어, 죽을 뻔했다. 어. 자, 또 불방망이 들고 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이, 이, 이. 아, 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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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 날아와라 뚝딱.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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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금 날아와라 뚝딱.
우와! 이차, 도망쳐! 아이, 가려놓으라고, 이거. 해놨으면. 헤드샷! 어!
헤드샷!
짜!
아!
으아!
아!
아, 안 돼! 자! 안 돼, 죽냐! 이거, 불방을 너무 센데? 잠시만. 아, 아, 음.
금 날아와라 뚝.
아, 아, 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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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날아와.
어, 설마. 아, 이거 물량들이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에, 에, 에.
원펀치 쓰리강냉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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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기절 뭐야? 아, 뭐야, 이거 기절 걸렸어.
어.
아니, 맞아. 이게 여러분들이 또 안 알려준 게 있는데, 이게 기절 효과가 있어요. 몽둥이에. 머리만, 머리 맞는 컨셉인가? 그래가지고 여기에 넉백이 있더라고요, 또. 아,
열일곱 개 감사해요.
아, 숨겨놨는데.
어떻게 에메랄드만 쏙 빼고 가셨대.
아, 안 죽을 줄 알았죠. 아, 진짜.
헉, 이게 금 몇 개야? 이러면, 아, 아직 못 사. 돈이 없어. 거지구나.
<laughs> 아, 잠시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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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좋아. 이게 데미지가 근데 삼밖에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어, 근데 이게 되게 좋다, 불방망이. 근데 좀, 가-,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가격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일단 테스트, 테스트니까 좋았어. 어허. 아! 아, 니 왔지, 지금. <laughs> 지금 왔지? 뭔가 냄새 나는데?
어?
뭔가 냄새 나는데? 온 거 아니야? 잠시만. 어, 안 왔네? 빨리 움직여. 뭐야, 뭐, 뭐야.
뭐,
아! 아! 아, 뭐야! 아, 너무, 생각보다 너무 센데?
아!
잠시만. 아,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대포, 날, 지금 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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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입구인! 입구인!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입구인!
어, 아니, 저 이거, 이거, 파, 이거, 이걸로, 이걸로 써야 되겠다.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이게, 어, 뭐야? 아, 이 자식이, 어, 좀벌레 무엇, 좀벌레 무엇, 어, 어, 어.
에라, 이거나 먹어라!
아, 몽둥이 여러 개 사놔야 되겠다. 아, 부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뭐, 지금 <laughs> 뭐가 좋아.
어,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이거 좋네.
그거, 그거 뭐가 좋아.
이거 좋네.
아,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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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짜증 나네. <laughs> 아, 그 뭐예요, 그게.
이거 좋네.
아, 뭐가 좋아.
이거 좋네.
사람, 그만, 그만하지 못해?
이거 완전 좋아.
어. 아, <laughs> 잠시만, 길, 길 부셔놨어.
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야!
어우, 좋아.
아, 진짜. 아니, 길 왜 부셔놔요?
티엔티 발사!
야, 야, 이거 뭐야. 생각보다 많이 부서지네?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어, 어, 어.
야, 여태까지 안 쓴 이유, 이유가 없었네. 왜 안 썼지?
아, 걔, 걔, 아니, 근데 쓸 줄 모른다며요. 개 잘 쓰네. 어허, 어, <laughs> 어허, 아, <laughs> 저, 네.
에이, 다시, 다시 사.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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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뭐가 한 대 더 때렸는데, 나? 어,
어, 뭐야? 대포 사라졌어. 어디 갔대?
어, 아, 쟤, 니가, 니가 부셨잖아.
어, 대포 어디 갔지?
<laughs> 쟤! 어! 불방망이 아파요! 오케이. 어, 어.
응, 응, 응.
아, 아니, 대박. 아니, 오늘 이상한 무기 쓰기 대잔치네. 아,
일단 나무에 없네.
아, 아,
야, 알았어, 나무에 없다는 거.
아니.
어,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빠른 속도로 남들을 보여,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laughs> 자식아, 갑옷 하나도 안 입고 있어.
아!
갑옷 하나도 입고 있어.
<laughs>
안 입고 있어. 한 방이네, 한 방. 뭐야, 불방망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니도 불방망이 있을 걸 알고 있어요.
따따따.
야! <laughs> 지금, 지금 그 소중한 걸 뭐 하는 거야, 지금?
따따따따따따.
<laughs> 야, 어제, 저번, 저번부터 왜 저러냐, 쟤. 아, 진짜, 아니, 맨몸이, 맨몸인데 불방망이 하나 들고 있으니까 너무 무서운데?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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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시지 마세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 뭐야, 뭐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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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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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니 블럭 없지? 블럭, 블럭, <laughs> 블럭. 자! 야, 오지마! 오지마, 이 자식아. 데스 포인트 주자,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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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막타!
할 때 바로 가서.
쭈! 쭈!
아! <laughs>
<laughs> 좋았어. 아, 이 자식이 자꾸 건드려, 나. 좋아.
당신 죽었다. 뭐야, 우리 집에 부서져 있어.
발사, 빨리! 아, 아! 좋아! 저 몽둥이! <laughs> 아, 아, 도망쳐. 어, 대포 당했다 죽을 뻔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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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당했다 죽을 뻔.
응.
아니, 제 장전 방법을 정확히 몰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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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메랑 극혐.
메랑아,
어, 아,
아버지.
으차! 자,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불방망이, 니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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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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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도 있어.
뭐야, 멍청한데? 어. <laughs> 아, 실명 걸렸었어?
실명 걸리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실명 별로 안, 이, 이, 삼 초 되지 않나?
아, 왜 이래?
어. 근데 이, 삼 초가 좀 크긴 커요. <laughs> 오, 이거 잠시만, 이거 총 쏠 때 뒤로 밀려나. 어! 우와! 이 자식이, 어, 어디서, 이 자식이 어디서, 뭐, 범 무서운지 모르고, 내가 호랑이 띠야, 호랑이 띠. 이 자식아, <laughs> 호랑이 띠야. 범 무서운지 몰라. 어. 아! 아, 뭐야, 안 맞아! <laughs> 이거 판정. 오케이. 아, 어, 누가 더 아프나 보자. 누가, 누가 더 아프나, <laughs> 누가 더 아프나 보자. <laughs> 누가, <laughs> 누가 더 아프나 보자.
아! 진짜 장난하나?
누가, 누가 더 아프나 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줄 나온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철새 게, 철새 깨릿.
수고하죠.
어.
맨몸으로 가서 다이아 먹는 작전. 두비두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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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두바빠.
어허. 어! 야! 야, 헤드샷!
아!
야, 헤드샷! 어, 어, 위험했어. 이제 불방망이 믿고 간다!
<laughs> 여기 있네. 야. <laughs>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감히, 어디서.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해?
뭐가긴요, 뭐가긴요. 여기 있잖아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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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응?
어. <laughs> 나올라 방금 막, 아! 이 자식이! 아! 나이트! 나이트! 아!
이렇게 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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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진짜 해바지.
저, 저.
아, 다양한 왜, 여자 왜 뭐야?
아, 이런, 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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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절대, 아, 나는, 나는 울타리만 없앨라 했지.
아, 나 그거.
난 이 집을 폭파시킬 모든 준비가 다 돼 있다. <laughs> 아니, 아니, 무슨, 야, obsidian 숨겨놓은 거 맞아?
<laughs> 난 몰라.
아니, 뭘 몰라, obsidian 숨겨. 아니, 여기 뭐 안에 부셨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Obsidian fake, 아, 아니, 근데 obsidian fake 안 되니까 여기 하나 제가 한, 방금 터졌을 거예요.
난 몰라.
여보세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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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하셔야 돼요.
빰빰빰빰빰.
Obsidian fake인지 아닌지.
아, 헬크 아니지. 헬크 안 되는데, 왜 애초에. 헬크 쓰겠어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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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따단, 딴, 따다다다다다다, 죄송, 죄송!
빠밤 빰 빠밤 빰빰.
죄송, 죄송! 스미마셍! 돌아오겠습니다! 아, 아, 멜리님 민박집, 어, 김어찌. 어.
아,
아.
어딜 와, 어딜. 뭐야?
<laughs> 난 스나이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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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맞았는데?
난 스나이퍼, 난 스나이퍼.
어디 있는데? 어디인지 알려줘야지 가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무슨, 무슨 소리 내는 거 봐. 어. 아, 저 화장실 갑니다.
아, 어, 어디 있는데 알려줘.
아, 저 당연히 숨어있죠. <laughs> 아니, 화장실 가, 화장실 간다니까 어디인지 알려달래.
하나도 안
<laughs> 무슨, 무슨, 계란 맞은, 계란 맞은 소리 하고 있어. 어, 멜리님 얼굴이에요. 어, 멜리님 얼굴이, 어, 멜리, <laughs> 들켰다.
아, 안 궁금해요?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아, 멜리님 얼굴이에요. 어. 이거 지면 할 말 없는데, 시청자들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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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씨. 아! 아! 아, 진짜 제일, 아, 이건 무승부 가죠. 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